안녕하세요. 오늘의 차는 이천십칠 년 이무 야생차입니다. 이천십칠 년 고 육 대 차산 중에 하나인 이무 지역의 고품질 봄찻잎으로 제다한 차입니다. 찻잎의 품질이 참 좋아서 다락담소의 이름으로 고전만 차창에서 예쁘게 제다한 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나무 수령은요, 칠십 년에서 백이십 년 정도 되는 야생 교목의 찻잎으로 제다했고요. 벽면이 깔끔하고 예쁘게 정돈된 그런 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무 야생차 오 그램 준비했는데 보여드릴게요. 차를 넣고 빠르게 세차를 해보겠습니다. 잔도 데워주고요. 남은 물은 자사호에 부어줍니다. 자, 이제 물을 붓고 십오 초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사호는요, 다락담소의 자니 서시호입니다. 동글동글 예쁘죠? 거름망의 무늬가 점점 예뻐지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한 번 더 우리겠습니다. 탕색이 반짝반짝 붉은기가 살짝 들어간 반짝이는 황금색인데요. 지금 향기가 슬슬 저에게 오고 있는데요. 따라서 맛과 향기를 느껴보겠습니다. 꿀처럼 달달하고 은은한 꽃향기가 기분 좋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맛은 시원하고요. 일단 부드럽고 편안하고 밑에 고산미 아주 살짝 매력적인 조화로운 그런 맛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 차의 수령이 칠십 년에서 백이십 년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백 년 이상 차나무에서 딴 찻잎으로 만든 차를 고수차라 하고 백 년 이하에서 딴 찻잎으로 만든 차는 소수차라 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사실 고수차가 언제부터 각광을 받았는가? 처음부터 그런 거 아니었거든요. 옛날에는요, 특히 국영차창 때는 고수차의 개념이 없었어요. 각광을 받게 된 거는 한 이천십 년 이후 얼마 안 됐어요. 운남성에 원래 좋은 차나무들이 많았잖아요. 차는 꾸준히 옛날부터 만들어서 마시고 있었는데, 아, 보이차가 좋구나 이런 식으로 많이 마시기 시작한 것은 명말 청나라 초기에 황제들이 보이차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래서 보이차가 좀 더 융성하게 되었죠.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이전에 활발하게 거래가 되지는 않았어요. 차를 만드는 마을들이 대부분 오지 마을이잖아요. 교통이나 이런 인프라가 전혀 안 돼서 사람들이 많이 드나들기가 힘들다 보니까 보이차가 거래가 활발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고수차의 생산량도 별로 많지 않은 편이었는데요. 천구백구십육 년 이후에 주문 제작이 가능하게 되어지다 보니까 대만이나 홍콩 이런 데서 차를 주문 제작하면서 보통 보이차가 처음에는 고산미가 있어서 좀 특히 홍콩 사람들은 약간 쓰고 떫은 그런 차를 굉장히 힘들어했다고 해요. 그랬었는데 어떤 차는 처음부터 부드럽고 향도 좋고 어, 이게 고수차가 되게 좋은데? 이렇게 고수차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천 년대 초반부터 차창들이 이제 민영화가 되기 시작했어요. 대만이나 홍콩이나 이런 데서 좋은 차창을 골라서 투자를 하기 시작한 거죠. 보이차에 투자 열기가 생기다 보니까 묻지마 투자가 이천칠 년에 가장 심하게 하게 돼서 사람들이 차를 사니까 차창에서 품질도 떨어지는 차를 많이 많이 만들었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안 팔리겠죠. 이천칠 년에 보이차가 폭락을 했어요. 보이차 시장이 한번 붕괴한 이후에 차상이나 소비자들이 좋은 보이차에 주목하기 시작해서 고수차는 처음부터 부드럽게 마시면서 익혀가면 더욱더 좋아지는 차가 고수차야. 보이차는 고수차를 먹어야 돼. 사실 그 이전에는 노차에 대한 환상이 있었어요. 가짜도 많고 좋은 노차는 가격이 어마어마했거든요. 근데 고수차는 그거에 비해서 값도 싸면서 처음부터 부드럽게 먹으면서 점점 더 좋아지고 가격도 올라가고 고수차가 최고인데 차상과 소비자가 모두 고수차를 찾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천십 년도 초반만 해도 고수차 그렇게 비싸지는 않았어요. 근데 노반장을 필두로 해서 고수차 값이 확 뛴 거예요. 노반장이 진승차창에서 투자한 거잖아요. 투자해서 확 올리다 보니까 차값이 어느 지역이 뜨면 계속해서 천정부지 값이 올라가게 되었답니다. 지금도 뭐 석귀 이런 데 엄청 뛰었다 그러잖아요. 좀 유명해지면 그렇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고수차 중에서도 고수 술려차, 그 한나무에서만 나오는 찻잎으로 하는 고수 단주차라든가 고수 병배차라든가 이런 고수차 시리즈가 나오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네 번째 차를 우려보겠습니다. 이십 초 우려보겠습니다. 한 번 더 우려보겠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되니까 찻잎이 풀어져서 예쁜 황금색에 붉은빛이 살짝 들어간 더욱 예쁜 차탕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향긋한 달콤하고 기분 좋은 은은한 차향이고요. 이무차답게 부드럽고 달달하고 편안한 맛과 향이 느껴지는, 역시 이무차가 보이차 중에 황후라고 하잖아요. 지금 팔 년차 되어가고 있는데요. 이무차가 원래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더욱더 좋아지는 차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차를 지금부터 편안히 마시면서 앞으로 더욱 좋아지는 그런 거를 기대하면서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들으셨겠지만 일단 중국 운남성 서쌍판납 지역에 란창강이 중간에 흐르는데 동쪽 지역 고육대 차산이 몰려있는 곳에 위치한 그런 차산이 되겠고요. 해발 팔백에서 천칠백 미터 산골짜기, 산등성이, 산정상 이렇게 쭉 이어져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해발 차이가 많이 나고 서쌍판납 지역이 비가 많이 오고 온난한 지역이에요. 그래서 강수량도 넉넉하고요. 또 토양의 질이 너무 좋아요. 유기질이 많이 포함되어 있고 아침 저녁 일교차도 크고 특히 고산지대가 그렇잖아요. 차나무 재배에 아주 적합한 그런 환경의 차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무 하면 호급 보이차의 고향 이런 걸 떠올리시잖아요. 동경의 대상이었던 호급 보이차들이 이무에서 가장 많이 생겨서 여러분이 잘 아시는 동창호, 종빙호, 차순호 이런 개인 차창들이 이무로가라는 거리에 많이 한 이십여 개 정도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도 그 집터들이 남아있고요. 그리고 보이차가 청나라 옹정제 때 황실 공차로 지정된 다음에 처음에는 관부가 의방에 있었는데 부패한 관리들 때문에 차농들이 봉기를 하다 보니까 청나라 말기에 이무지역으로 관청이 옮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무지역이 보이차 거래도 활발하고 차상들이 많이 드나들면서 아주 번화해지고 그 이무 자체가 차마고도의 출발지여서 보이차의 역사에서 중요한 곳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이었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차를 우려보겠습니다. 좀 더 길게 이십오 초 우려보겠습니다. 한 번 더 우려보겠습니다. 찻잎이 아주 파릇파릇하니 예쁩니다. 여전히 은은하고 향긋한 차향이 아주 좋습니다. 부드러운 튀지 않는 향이에요. 시원하고 달달하고 고산미가 살짝 깔려있으면서 양쪽에서 단침을 자극해서 입안을 편안하게 해주고 기분 좋게 차 맛있네, 더 마셔야지 이런 기분이 들게 하는 그런 좋은 차입니다. 맛있네요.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보이차가 보관이 굉장히 중요해요. 물론 처음부터 차가 좋아야 되겠지만 잘 익히는 것은 차의 맛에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보관 관련 영상은요, 여기 띄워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차나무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차나무도 은행나무나 느티나무처럼 교목이에요. 쫙 위로 뻗고 카멜리아 시넨시스라고 동백나무과 차나무 종에 속합니다. 사철 푸른 활엽 상록수가 되겠고요. 구월에서 십일월 정도에 꽃이 핍니다. 하얀데 노란 수술이 있는 꽃이 피는데 대개 그 꽃이 떨어지고 나면 열매가 맺잖아요. 근데 차나무는 바로 열매가 맺는 게 아니에요. 신기한 게 그 다음 해에 열매가 익어가기 시작해가지고 십일월쯤 돼서 열매가 다 익어요. 열매 익는데 일 년이 걸리는 거죠. 그러다 보면 그 해에 또 새 꽃이 피잖아요. 작년에 폈던 꽃의 열매가 올해 십일월에 익고 그 옆에 새로운 꽃이 피는 열매와 꽃, 실화 상봉수라 이렇게 말해서 상서로운 나무라고 한답니다. 그리고 작년에 핀 꽃의 열매가 올해 만났으니까 조상의 후손을 만났다 그래서 화목의 나무라고도 한답니다. 그리고 차나무는요, 아주 깊게 뿌리를 내리는 나무고요. 쫙 직근이에요. 그래서 불천이라고 그래서 옮기면 잘 죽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깊이가 이 내지 사 미터까지 깊게 내려가는 심근성, 직근성의 뿌리를 가지고 있어서 어느 지역에서 결혼하는 신부에게 차나무 씨앗을 줘서 보낸다고 그래요. 시집에 가서 깊게 뿌리 내리고 잘 살아라 이런 뜻으로 넣어서 보낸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차 맛있게 마셨으니까 엽저를 보여드릴게요. 봄찻잎인데요. 야들야들하고 예쁜 것이 눈에 보이시나요? 잘 풀어진 찻잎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차 맛있게 마시고 엽저도 봤으니까 오늘은 이만 끝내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